이날도 아침부터 잔뜩 성이 난 박콩이 씨.
일로와, 콩아. 막내가 안 일어나나?
박콩이 씨에게는 몇 년 전 본가로 돌아온 누나가 막내 후임 정도로 느껴지는 듯하다. 말기 암투병 4개월 차였음에도 어르신 성질머리는 여전하다. 또다시 아침점으로 기강을 다지는 박콩이 씨. 열애는 절대 인정하지 않는 박콩이 씨. 형아는 이미 콩이에게 아침 산책을 끌려나갔다 온 후다. 부탁하지도 않은 모닝콜에 깨워준 비용까지 청구하는 박콩이 씨의 아침이다.
아까 먹었잖아. 그래, 너도 먹어야 된다는 거지.